안녕하세요. 오포지션 티비 박찬희입니다. 자, 비껴치기가 너무 멀죠. 너무 멀어서 그냥 무회전으로 세게 칠 수도 있습니다. 무회전으로. 무회전으로 세게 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무회전으로 한번 세게 쳐볼까요? 특별한 기준은 뭐 정해지지 않았지만은 확률이 좋은 쪽으로 무회전보다는 회전을 반대로 약간 주는 게 좋은 것 같은데, 그래도 무회전으로 어, 한 삼분의 일 정도. 어. 그리고 거리가 멀죠. 세게 치는 거예요. 세게 빵. 어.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공을 치는 데 있어서 어, 가장 유리하게 치는 방법은 있지만, 음, 여기서 내려오는 각도만 생각을 하면 돼요. 그리고 그게 이 속도의 차이가 많습니다. 속도의 차이가 많고 회전의 차이도 많기 때문에 어, 이게 어떤 정확하게 기준을 얘기하기는 쉽지 않죠. 어, 그러나 여기서 음, 얼마든지 내가 어, 더 밑에 있던 어, 얇게 쳐도 속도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다양, 다양하게 이제 저게 이제 조금 더 떨어져 있으면 또 다르죠. 근데 얇게 쳐도 세게 치면 결국은 더 얇게 쳐도 더 세게 치면 돼요. 여기서 어, 내려오는 각도가 있으니까 맞기만 하면 거의 되죠. 그러면 얇게 세게 치겠다. 그럼 좀 길게 잡고 빵. 그래서 그런 어떤 과정을 어, 속도하고 비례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 한번 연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저기서 치면 회전은 천천히 치면 많이 먹어요. 그럼 여기까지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 정도까지 다. 어, 그러면 원 포인트 겨냥. 그럼 뭐예요? 이렇게 내려가네요. 그러면 천천히는 불리한데요, 완전히. 어, 천천히, 천천히는 불리하고요. 길게 삼 단계 잡겠습니다. 어때요? 그 근처. 어, 어차피 스피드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 속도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땅 때려서 아주 세게 치면 이렇게 올 수 있지만, 어, 세 시 정도 주고 아주 세게가 아닌 땅 때리면 거의 일자인데 처지는 일자. 어, 그래서 여기서 회전을 먹고 가면 여기서 이만큼은 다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습을 해보신 분 알겠지만 이 확률이 굉장히 속도만 맞으면 어, 거의 요거보다 조금 두껍게 맞, 맞으면요, 속도가 맞으면, 어, 여기서 좀 두껍게 맞으면 보여드리겠지만 조금 더 천천히 가겠죠. 그럼 여기가 맞아도 이렇게 밀려서 됩니다. 자, 저기서 거의 일자로 내려온다. 어, 아주 세게만 치지 말고 오십 퍼센트 정도 땅. 어때요? 어, 슬로우로 쳐도, 어, 아주 세게 치지 않으면 여기서 이렇게 탁 쓰지 않기 때문에 쓰지 않는 정도의 각도로만 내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거기에 대한 기준을 두실 필요 없어요. 예. 유리하게 연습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보셔야 돼요. 이거보다 더 두껍게 밀어칠 수도 있고, 어, 방법은 딱 정석으로 딱, 물론 좀 유리한 건 있죠. 유리한 건 있을 수 있으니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로 연세, 연습을 하셔가지고 그 유리함은 나중에, 어, <clears throat> 포지션이나 디펜스를 같이 쓰실 때 쓰실 수 있는 거예요. 이 공 위치가 바뀌, 바뀌거나 했을 때, 어, 목적을 가지고 칠 수 있는 거니까요. 자, 상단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상단 두 시. 거의 뭐 비슷하죠. 그렇게 속도가 있기 때문에, 어, 차이가 많이 나지 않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쉽게 생각해야 될 게, 지금 이제 결과를 보시면 어떤 게 제일 쉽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제 취향에 따라서 약간 다른데, 여기서 얇게 세게 때리는 거 한번 볼까요? 얇게 세게 때리면 얇게 쳤잖아요. 천천히 치면 일리 쳐질 수 있잖아요. 얇게 세게 때렸기 때문에 두껍게 세게 때리면 이쪽도 올 수 있어요. 얇게 세게 때리면 갈 데가 이쪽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쳐져서 올라갈 일도 없고 거의 다 맞는 거예요. 이것도 이제 우리가 공을 치면 확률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저기서 내려오는 각도를 봤을 때는 여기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 맞아도 이 공은 다 맞습니다. 왜? 여기서도 직접 가진 않으, 않으니까 내려온 각도가 있어서. 그럼 여기서부터 이만큼 확률이 무지하게 좋은 겁니다. 예. 확률 자체를 우리가 봤을 때, 아, 이거, 어, 야, 이건 세게만 때리면 무조건 되는구나, 이런 확률이 있기 때문에, 어, 속도하고, 어, 이런 걸 같이 겸비를 했을 때 여러분이 꼭 테스트 해봐야 될 게, 어, 스피드로 때려서 각이 없을 때는 각이, 각을 내가 만들어 칠 수 있다, 이런 걸로 재미있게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좀 가까이 잡고, 가까이 잡고 세게 때리시는 게 더 유리합니다. 어. 길게 잡으면, 어, 삼 단계나 이렇게 길게 잡으면 여기서 너무 세 버릴 수 있으니까 우리가 배팅에 대한 어떤 개념이 어, 약간 짧게 잡고도 세게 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유리하게 치기 위해서 어, 아주 과도하게 세게 치지 않아도 되는 각도는, 어, 꺾이지 않아도 되는 각도는 일 단계로 치시면 더 유리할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사실은 칠 게 많죠. 어, 쉽진 않지만 칠 건 많습니다. 자, 아까처럼 짧게 잡으시고 세게 한번 치세요. 빵! 어, 당점은, 어, 열두 시 두 팁. 어, 속도로 조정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 정도 와야 되겠죠? 이 정도. 그러면 거의 일자에서 조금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럼 선으로 봤을 때 그러면 두 시 반 정도 주고, 어, 자, 오십 퍼센트. 어, 조금 더 위로 올라왔네요. 어, 두 시 반이나 밀리는 현상이 일어났군요. 그래서 우리가 당구를 여러 가지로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다양하게 연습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꼭 한 가지만 할 게 아니라, 어, 내가 여러 가지 구사 능력이 왜 또 다른 거에도 응용이 많이 되니까요. 어, 그렇게 해서 그렇게 병행해서 연습을 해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두께도 다양하게 맞춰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가까이 잡아도, 어, 저거에 삼십 퍼센트 정도만 세 시 주고, 어, 이렇게 회전이 살 수 있을 정도. 너무 두꺼우면 밀립니다. 그래서 밀리는 거는 조금 조심해서, 어, 두께를 그렇게 두껍게 안 씁니다. 자, 좀 얇게 걸려도 좀 세게 친다 생각하시고요. 좀 보통 폼으로. 회전은, 어, 세 시, 아홉 시, 두 팁. 그쪽으로도 빠질 수가 있네요. 지금처럼 세게 맞아서, 어, 이렇게 올 수도 있고요. 어, 이렇게 직접 올 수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그걸 이제 정확히 칠 수 있으면 정말 좋죠. 근데 이제 그 칠 수 있는 거는, 어, 너무 세게 치는 거와 그렇지 않은 차이가 있죠.
자, 이렇게 하면 어때요? 좀 가까이 잡고 치니까 그쪽으로 빠지진 않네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다양하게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떤 거든지 우리가 공 치는 데 있어서 어, 한 가지 기준은 꼭 두지 마시고요. 어, 여러 가지로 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걸 다각도로 연습을 하고 또 확률이 제일 좋은 걸 내 주특기로 만들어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 열심히 연습하시고요. 어, 실력 많이 키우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